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모든 거 맞춰주고 싶은데 여자친구가 하고 싶은 걸 제가 같이 못 해주면 여자친구 사교 모임에 가서 사람들이랑 러닝하거나 하는데 이거 너무 서운하고 힘들거든요. 저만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저는 편하긴 하지만 마음이 빨리 식고 제가 손에 안 잡히고 막 잡고 싶어요. 같이 즐기는 거지 맞추려고 하지 말고. 음, 여친은 외향적이고 본인은 내향적이구나. 내가 썰 좀 얘기를 해도 돼? 내 친구 중에 하나가 정말 얘는 내향적인데 똑똑한 애야. 남자친구도 못 만날 줄 알고 안 만날 줄 알았다? 근데 얘도 남자친구가 옛날에 어렸을 때 대학 다닐 때 있더라고요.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막 그러니까 아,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 할 거라고는 공부밖에 없는 것 같아 이러더니 학교 교수님이 맥길대학교 장학금 줄 테니까 갔다 오라고 했나 봐요. 그래서 할 일도 없고 그냥 갔다 오려고 그래서 간 거야. 남자친구가 거기에 이제 따라간 거야, 남자가. 근데 남자는 되게 외향적이야. 여자는 진짜 내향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이야, 여자는. 남자는 외향적이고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성격 좋은 그런 성격인 거야. 근데 그렇게 남자가 캐나다까지 따라갔어. 지 직장도 금, 그만두고 여자친구 만나려고 따라가서 어학연수도 하고 따라간 거야. 그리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왔어. 그러고 나서 결혼을 했다. 근데 내 친구가 하는 얘기가 내 남편이 나랑 정말 성격 안 맞아 이러는 거야. 왜? 그랬더니 아, 나는 치킨을 먹어도 안 매운 게 좋고 남편은 매운 걸 좋아하는데 나는 그날따라 매운 걸 먹고 싶어가지고 치킨 먹자고 하면 네가 먹고 싶은 걸 시키라고 하면 꼭 안 매운 걸로 시킨다는 거야. 그래서 매운 걸 먹고 싶은 날 안 매운 걸 먹는데 짜증이 난다는 거야. 그리고 자기는 집에 있는 게 좋은데 자꾸 남편은 자꾸 나가자고 하고 끌고 나가고 막 이런다는 거야. 그래서 너무 귀찮아 죽겠다는 거야. 근데 그렇게 집에서 같이 붙어 있는다는 거야. 막 이래. 근데 나는 진짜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얘네들이 너무 잘 맞는 애들인 거예요. 한 명은 외향적이고 한 명은 내향적이잖아. 근데 남자애도 여자애를 좋아하고 여자애 남자애를 좋아하는데 중요한 건 성격은 안 맞는데 성격이 잘 맞아. 진짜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. 성격이 안 맞는다고 다 안 맞는 게 아니고 상대방한테 얼마나 잘 맞춰주고 싶으냐, 그리고 얼마나 상대방을 사랑하고 그리고 함께 시간을 지내고 싶으냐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근데 얘네는 서로 성격은 안 맞는데 맨날 같이 붙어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우리 성격 진짜 안 맞는데 맨날 붙어 있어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행복한 투정이야. 내가 볼 때는 행복한 투정인데 그 저한테 이제 어 물어보신 분이 여자는 굉장히 외향적이고 남자는 내향적이라서 서로 같은 일을 못 해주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잖아요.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상대방이 하는 일에 계속 따라다녀. <laughs> 그래서 실제로 남자가 정말 여자를 사랑하잖아요. 그러면 연구 결과에서도 남자가 여자가 뭘 하든 쫄쫄쫄쫄쫄쫄쫄 여자를 쫓아다닌대. 집안에서도 여자가 빨래를 개면 남자도 같이 깔, 빨래를 개주고, 여자가 요리를 하면 옆에서 여, 요리를 해주고, 여자가 저쪽에 성, 청소를 하면 같이 따라가면서 청소를 하고, 집 밖에 안 나가고 여자 옆에 붙어 있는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남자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좋아하면 여자가 있는 공간에 계속 가. 제가 이 커플을 보면서 남자분이 여자분이 좋으면 본인이 내향적이지만 외향적인 여자가 하려고 하는 걸 계속 따라가고 싶어 할 것 같아. 본인의 성격은 안 맞지만 여자친구가 뭐 바깥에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면 따라가려고 하고 따라가고 싶어 하고 그런 얘기 잠깐 했거든요. 그냥 따라가면 돼. 어, 성격 차이라고 하는 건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과 같은 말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, 관계라는 건 나도 상대방을 맞춰줘야 되고 상대방도 나를 맞춰줘야 되는 이 합이 맞아야 돼요. 나만 상대방을 맞춰주면 굉장히 고통이야. 그리고 상대방이 나만 맞춰줘도 상대방이 고통이거든요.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 나를 배려하는, 서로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한 명이 한 명만 맞추는 건 말이 안 돼요. 둘 다 맞춰야 돼. 둘 다. 그래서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나는 상대방한테 맞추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안 맞춘다? 그럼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지.